송가인 씨를 모시고 포토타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가인 씨 나와주세요. 네, 송가인 씨 이제 리허설을 뭐 조금 전에 마쳤고, 예, 이제 준비가 되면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이크를 그러면 포토타임 끝나고 제가 또 드릴게요. 예, 제가 갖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자, 송가인 씨 포토타임 먼저 진행해 볼게요. 저 오른쪽 측면부터 먼저 촬영하겠습니다. 네. 좀 여유 있게 봐주십시오. 오른쪽 측면에 저 기자 여러분들이 저 측면까지 계시니까. 예. 자, 이제 오른쪽 약간 중간, 우중간 정도 되겠죠? 저 오른쪽 측면에서 약간 틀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정면 센터 보고 촬영하겠습니다. 센터 정면이요. 네. 네, 여유 있게 뭐 다른 포즈도 조금 하면서. 네네. 네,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왼쪽 측면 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네, 측면 쪽으로 시선 이동해 주시고요. 네, 끝까지 그쪽까지 가겠습니다. 일단은 이쪽 측면 중에서 중간 정도를 먼저 봐주시고요. 그쪽에, 예, 저 손 드시는 분 저쪽으로. 그 다음에 완전 측면으로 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완전 측면 쪽으로도, 예, 송가인 씨 이쪽 왼쪽 측면, 예, 왼쪽 측면 이쪽도 봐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많이 오셔가지고 오늘, 예, 기자 여러분들이 역시 뭐 송가인 씨가 오늘도 성황리에, 예, 마칠 걸 예상이 됩니다. 자, 예, 요 정도로 저희가 포토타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감사합니다.